대표적으로 여기 보니까 샤워를 15초 이상 안 한다.
15초 이상 안 하죠.
우유와 물을 <laughs> 섞어 먹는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희석. 맛있어요.
화장실에서 휴지를 아끼기 위해 비데를 사용하고 마를 때까지 가만히 앉아있다. 아니, 진짜입니까?
혹시 해시박스 몬스터라고 아십니까?
시박스 몬스터 그게 뭐예요?
아따마! 그거 모르면은 저희 의뢰 안 받아줍니다.
그게 뭔데요?
뭐하노? 빨리 가르쳐줘라.
자, 해시박스 몬스터 어플 다운받으시면 꽝 없는 9,900원짜리 무료 랜덤 박스를 드립니다. 저는 뭐 아이스박스 받았고 행이 뭐 헤어 트리트먼트 받았습니다.
그거 뭐 머리에도 쓰고 다른 털에도 다 썼습니다.
아니, 공짜 좋잖아요.
공짜로 그걸 어떻게
아, 진짜로 클릭만 하면 그거 줍니다.
아, 오케이.
예, 예.
클릭만 하면? 오,
자, 그러면 출연료 대신 가르쳐 드릴게요.
솔깃한데요?
앱스토어나 구글에서 해시박스 몬스터 어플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예예.
네.
휴지 아끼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지.
와, 이 진짜 준다 이거.
아, 제가 말하지 않았습니까?
어? 진짜 줘.
예. 자, 마지막 기회입니다. 해시박스 몬스터 어플 다운받으시면 신규 회원가입 유저에게 9,900원짜리 무료 랜덤 박스를 공짜로 드립니다.
아따마 해시박스 대박 나겠네. 씨. 자, 저희 노부부께서는 뭐 때문에
<laughs> 야, 무슨 노부부야. 넌 뭐야, 뭐 한국 간 웨이터야 뭐야.
아, 저는 오늘 그 젠슨 황이 오는 줄 알고 차려입고 왔는데 잭슨 황이더라고요. 저희 뭐 그 나무미키 흥신소에 뭐 때문에 이렇게 찾아주셨습니까? 예.
저희가 부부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 지금 17만 5천에서 정체기예요.
아.
20만이 되는 게 목표입니다.
뭐 저희 나무미키 흥신소 이제 전국구 건달이니까 전국에 있는 건달들이 다 구독만 해도 바로 30만까지 갑니다.
중요한 건 뭔지 아십니까? 여기가 19만입니다.
아니, 바로 20만까지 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바로 그냥 이혼 선언해 주십시오.
아이씨.
자, 만약에 이혼 선언했는데 50만까지 바로 간다.
네네.
합니까? 안 합니까?
두 달만 잠깐. <laughs>
그럼 저희가 나무미키를 보고 통과가 되면 바로 20만까지 조작을 해가지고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아, 좀 올려주세요.
아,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나무미키가 온나?
알겠습니다.
야,
나무위키.
20만 가능합니다.
너는 이거 줄 때 꼭 한마디씩 하더라.
아, 그렇죠.
아, 근데 이거 보니까 흥재가 너무 좀 주눅 들어있어.
예, 예. 아닙니다, 지금. 가장 전성기입니다.
아, 이게?
전성기예요.
<laughs>
네. 요즘 샷에 많이 잡힙니다.
아니, 계속 이러고 있다가 한마디 껴들려고 하다가 말도 못하고 있고.
심지어는 초반에 저 사람은 왜 안 나오냐고. 그래서 16분 4초에 나온다고 제가 댓글을 달아준 적이 있습니다.
예.
이 자리가 원래는 자주 찾기에 광수 자리였어, 네가.
예.
송영수 눈치 보면서 계속 그러다가.
아.
근데 이제 지가 이제 그 됐네. 메인이 됐어.
신군부 쿠데타가 한번 일어났죠. <laughs> 자, 알겠습니다. 검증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네.
이름, 여기 보니까 79년생.
황영진입니다. 네네.
최근에 김형인 씨가 나왔는데 김형인 씨랑은 친구입니까?
아, 그거 친구인데 많이 많이 안 친해요.
<laughs>
많이 안 친해요. 네.
자, 이름만 나왔는데 뭐 호랑이 이름 들고 저 벌벌벌벌 목소리가 떱니까?
별로 안 친해요. 진짜 안 친해요, 별로. 네, 그래서 추억들이 없습니다.
자, 뭐 여기 나오기 전에 뭐 얘기로는 너무 센 질문을 하지 마라.
아니, 해도 되는데 저희 가정은 지켜줘야 됩니다.
예. <laughs>
그래서 뭐 정말 가정 파탄 날 만한 얘기, 과거 얘기는 좀 묻어주시길.
뭐 있습니까?
뭐 있네.
저는 예.
없죠. 없지만 요 흥신소 요놈들이 뭐라도 찾아낼 것 같아서 뭐 나이트에서 뭐 이런 얘기들은
<laughs> 예.
아,
아, 그 얘기를 안 하려고 했는데
묻어주고 우리가 가정을 좀 지켜요.
뭐 있네요.
있네요.
그러니까.
제가 본 건 하나는 개그스테이션 때 항상 이제 여자분 초대가 있습니다.
아하. 이게 뭐 나쁜 게 아니라 결혼
아, 예, 예.
맞아.
전에 개그맨은 좀 재밌는 모습 보이면
네.
네네.
좀 더 호감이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저도 초대를 해서 공연을 보여준 적이 있습니다.
여자 초대를 했다고요?
예.
에이, 뻥까지 마요. 네가 여자가 어딨어요.
오! 기존에 있던 MC가 아닙니다, 저는.
너무 신기해.
공권력이 있습니다.
대박, 대박.
아.
젊은 남자가 여자 초대 한번 해가지고 공연 보여주고
맞아, 맞아. 응.
네네.
끝나고 나서 술 한잔 먹고.
그죠? 그럴 수 있죠.
에이, 이 새끼야, 그까지만 해.
<laughs> 자, 알겠습니다. 또 병역은 이제 의무경찰 또 나오셨고, 여기가 무슨 뭐 의경계 UDT라고 돼 있는데,
네네네. 네. 아, 예, 예. 아, 맞아요. 어느 정도냐면 저희 1, 2, 3중대가 들어가면 사람들이 길을 비켜줘요.
예. 오.
왜냐면 180 이상 무도가 좀 돼 있고 모든 진압을 혼자 다 처리하는.
오.
예.
싸움을 좀 하십니까?
싸움을 뭐 하는 건 아닌데 잘 막죠, 제가 방패로.
네.
아,
예.
김형인 씨랑 싸우면 이길 자신 있습니까?
아, 별로 안 친해서 언급을 하기 싫습니다.
아, 언급을 하기 싫다.
네네. 네네.
데뷔는 2003년도 SBS 7기로 데뷔를 합니다.
아, 예, 예. 했습니다. 네네.
SBS 7기 중에 진짜 기라성 같은 사람들이 황금기수죠.
많죠. 많죠, 많죠.
뭐 김대훈 씨라든지
<laughs>
최재욱 씨, 김일희 씨, 뭐,
아우.
아, 예, 예. 아, 추억의 이름들이네요. 아, 그런 분들 제가 좋아했던 분들이에요.
예, 예, 예.
이강복 씨.
지금 행방불명 상태입니다. 저도 이강복 씨를 찾고 있어요.
아,
아.
그때 이제 개그맨 전에는 뭘 하셨어요?
저는 사실 이벤트 MC를 해갖고 돈도 잘 벌었어요.
아하.
그때 당시에 이제 뭐 많이 받아야 뭐 50, 30 아니었잖아요.
와.
근데 저는 그때 100만 원씩 받았으니까.
자, 그때 당시에 호프집에서 MC 보는데 100만 원 받았잖아요. 지금 이 친구 30 받습니다.
아니, 어디서 그렇게 받았습니까?
<laughs> 개그맨은 20년 했다고 하는데 행사 30에 다니고 있습니다.
좀 물려주십시오.
그게 이제 독보적이었으니까. 너무 나이트클럽 행사 이런 거 너무 재밌었으니까.
아.
옷을 잘 벗겼어요.
섹시 댄스.
예. 그런 것들.
아.
하나의 문화였어요, 그때.
그렇죠.
뭐 이렇게 막 옷을 벗어서 여기서 막 불꽃이 팍 나가고 막 그런 것들이 문화였어요.
예.
아.
예.
그때 당시에는 나이트클럽 가면은 섹시 댄스 보려고 나이트클럽 가는 사람들도 진짜 많았어요.
예. 그 꾼들이 있었어요.
예.
본인 아닙니까?
야, 이 새끼야.
아니, 같이 앉아있다가 섹센스 하니까 슬 나가더라고.
아, 네네네.
예. 아니, 그때 당시에 아니, 룸에서 부킹하다가
아, 너무 웃겨.
아, 그래.
자, 섹시 댄스 30분 뒤에 시작됩니다. 야, 나가자, 나가자. 이제 하는데 그 사람한테 양주를 또 나이트클럽에서 줘야 됩니다.
주죠.
그거를 아끼려고 전문 댄서분들을 고용해가지고 항상 1, 2등을 주고 나머지를 이제 등 외로 시키는 이런 것도 많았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손님들이 와서 섹시 댄스에서 절대 벗지 않아요. 근데 꾼들이 있어. 그래서 다 준비해 오는 거야. 그래서 바지를 벗으면 여기다가 이제 폭죽을 달아갖고 막 팍 나가고.
아. 그걸 어떻게 이기냐고, 일반인이.
그러니까 그렇게 다 준비해서 오시는 분들이에요.
야, 거기 <laughs> 경연대회 나오신 분과 뭐 연락한 분이 있습니까?
아, 여긴 이제 묻어주죠. 이렇게. 여기까지만. 네. 저는 딱 진행만 하고 깔끔하게 갔습니다.
예.
아.
심지어 이제 무대 끝나면은 어떤 여성분이 핸드폰을 던져요.
예. 예.
만나고 싶어요. 막 그런 적도 있었지만 저는.
<laughs> 그래서 이게 진실인지 알기 위해서 그때 당시에 나이트클럽 사장님을 저희가 모셨습니다.
네.
나오세요.
아, 뻥이네. <laughs> 아니, 거기서 나이트클럽 MC 보면서 거기 대회 나온 사람이랑 만나고 이러면 그거 쓰레기지.
아,
그게 사람입니까, 그게?
말 조심하세요.
근데 <clears throat> 여기서 진짜로 웃긴 게 그 나이트클럽에서 전문 댄서분들을 박아놓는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거를 이기는 사람을 제가 봤습니다. 이모 씨라고 있는데 좀 지저분하잖아요. 바지를 내렸는데 팬티가 너무 노랗고 이제 축 처져 있어서
아,
아.
뻥 터진 거예요. 바로 그냥 또 예, 1등, 2등 해가지고 저희가 양주를 먹었던 적이 있습니다.
아, 대박. 와.
야.
그건 이긴 게 아니라 구걸 아닌가요?
아니, 못 이기더라고요. 이부호 씨의 그 사타구니의 색소 침착을 못 이기더라고요.
아.
그냥 뻥 터지더라고요. 그러다가 아, 나는 왜 개그맨이 돼야 되겠다고 올라오신 거예요.
1시간, 2시간 내내 MC 받지만 가수나 연예인들이 다 받아가는 그런 거에 좀 속상했던 것 같아요.
아,
내 가치를 올려야겠다.
아하.
그래서 좀 올리려고 방송국 시험을 보게 된 거죠.
그럼 한 번 봤을 때 바로 통과됐어요?
아니죠. 한 8번 봤죠. 8번 떨어졌는데 그때 당시에 이수근 형이 4차까지 붙었다가 그냥 가버린 거예요.
예.
거기서 TO가 한 명 남았는데 제가 이제 추가로 뽑힌 거죠.
야. 아, 그러면 이수근 씨한테 감사의 편지 한번.
뭐 썼어요. 그때 아는 형님 나가서 고맙다고.
저희 거에는 왜 안 씁니까?
보겠어요, 수근이 형이 이거를. 아, 예, 알겠습니다.
하세요.
빨리 해, 빨리 해.
꼭 총을 꺼내야 돼.
근데 이게 수근이 형한테 고마운 일은 아니에요, 사실.
예.
그러니까 저를 뽑아주신 그때 그 수많은 동기들이 얘기를 했을 거 아니에요. 저 사람 뽑아야 된다.
아.
그때 이제 변기수 형님도 있었고, 뭐 여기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뭐 얘기를 해서 한 건데, 그 주동자가 이제 변기수 형님이에요.
오. 예.
기수 형한테 좀 고맙죠, 사실.
야. 바람을 정말 잘 잡는 걸로 유명한데, 그러니까 사전 MC죠.
네네. 바람을 잘한다고 바람을 피지는 않습니다.
아하.
왜 설레발을 치시죠?
<laughs> 어허.
네.
<laughs>
저는 요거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
제가 그때 어느 정도였냐면은 이 코너가 내가 좋아하는 애야. 그러면 띄워줍니다.
아.
어떻게 하든지 그 재미없던 말든 띄워줍니다.
오.
그건 내가 자신 있었어요. 그리고 이 코너는 내가 싫어하는 선배다.
예.
그럼 그 코너를 제가 반응 없게 할 수도 있었어요. 그 당시에는.
요거에서 제가 또 이제 약간 제 스스로 궁금한 게 딱 뭐 나올 때 잭슨 황 이러면 이제 살잖아요. 동남아 보이즈 할 때 컬투 정찬우 선배가 리마리오 할 때 리마리오 이랬는데 동남아 보이즈 할 때 동남아 보이즈.
와, 그렇죠. 맞아. 동남보이스! 그러면 안 살지.
아하. 그때 본인도 그거 좀 느꼈습니까?
느끼죠. 그때 당시 뭐 컬투와 박승대 사단의 또 싸움이 있었는데 그런 게 좀 있었죠, 있기는.
아하. 라이벌 구도가 있었죠.
네.
아하. 그때 이제 동남아 보이즈 딱 할 때 인기 좀 실감했습니까?
아, 그때는 정말 어마어마했던 것 같아요. 시청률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나가면 사람들이 모일 정도로.
아. 예. 그때 당시에 동남아 보이즈 네이버 지식인 질문에 중간에 황영진 씨는 박수 소리가 왜 이렇게 커요? <laughs> 인기에 비해서. 근데 댓글이 저 사람이 사전 MC를 봐서 자기 나올 때 박수를 많이 쳐달라고 합니다. <laughs> 이거를 내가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랬었죠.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랬었죠.
그러다가 잭슨 황이라는 혼자서 하는 코너를 또 딱 했어요.
네네네. 맞아요.
그때는 좀, 아, 이게 내가 옆에 이제 정만호라든지 윤성환 씨가 이제 공격형으로 있으니까 나도 이제 공격형으로 나가야 되겠다. 요 생각으로 좀 짜신 거예요?
그때 당시 동기들이 워낙 잘 나가고 그래서 나랑 짜줄 사람이 없었던 거죠, 현실이.
그렇죠.
그래서 내가 보여주지 않으면 뭔가 뭐 도태당할 것 같다.
아.
그래서 했던 게 잭슨왕이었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는 공연장에 갔는데 혼자서 연습하고 있길래, 아, 저분이 혼자서 폭서클럽을 가려고 하나.
연습하고 있었죠. 예.
<laughs>
혼자서 뭐 꽝꽝꽝 뚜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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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빵.
왜? 뭘? 팡팡팡.
그래서 저 사람 뭘 짜는 거지 했는데 그런 코너를 계속 하더라고요.
자, 그러다가 이제 뭐 결혼을 하게 되는데 어떻게 하다가 두 분이서 만나게 됐어요?
네네네네. 네네. 경희대학교 축제에 가서 MC를 봤는데 너무 예뻤어요.
예. 예. 예.
근데 제가 여기서 말을 걸면은 개그맨이고 MC니까 날라리처럼 보일 거 딱 보이더라고요.
아하.
그래서 말을 걸지 않았어요. 그러고 나서 한 한 달 지나고 나서 지하철을 탔는데 또 만난 거예요.
오?
와, 진짜 예쁘다.
예.
그리고 말을 걸어야 돼. 근데 지하철이라서 말 걸기가 좀 애매한 거예요.
원래는 걸지 않습니까? 아, 아니에요.
그러다가 그때도 안 걸고 극장 앞에 이디야라는 카페가 있었는데 거기서 또 만난 거예요.
아.
그리고 나서 바로 또 말을 걸지 않고 한 3개월 동안을 묵묵히 그냥 커피만 음료만 먹다가 3개월 뒤에 말을 걸었어요.
어. 예. 요 세 번을 우리 형수님도 다 기억을 하고 계세요?
아니, 저는 카페만.
앞에 지어낸 것 같은데.
네.
<laughs> 카페에서 바로 말 걸었다 그러면 자기가 좀 너무 예, 예.
아니, 바로 말을 안 걸었고 다 그냥 개그맨 분들이 오시면 막 웃기려고 그러고 그게 저는
예,
아, 그치.
귀찮게 하고 막 이런 게 있었는데
덜 귀찮게 했구나. 덜 귀찮게.
아, 저는 정말 전 진심이에요.
아니요, 말을 안 걸었어요.
진심으로.
몇
아.
예.
개월을 사장님하고 같이 일하는 동생들이 저 사람이 언니 좋아하는 것 같아요 라고 계속 얘기를 하는데 복숭아 아이스만 이렇게 저를 보고 복숭아 아이스티만 원샷하고 가요.
차분하게.
노렸구나. 딱 일부러 그 앞에서 원샷 할 필요가 없거든요.
일부러 그랬다 하더라고요. 보고 가요.
그렇죠.
보고 이렇게 마시고 놓고 가요.
그러니까 이렇게 개그맨 잔바리 애들이랑은 확실히 다를 거죠.
<laughs>
전 진심으로 좋아했기 때문에.
그래도 저는 그냥 목 말리고 해서 벌컥벌컥 마시고 가나 보다 했는데 자꾸 주변에서 그러니까 어느 순간부터 자꾸 신경이 쓰이고 그 시간에 안 오면은 좀 왜 안 오지?
어. 오?
그렇지.
이러고 저는 몇 개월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아무튼 오랜 기간 그런 다음에 후배를 보냈어요.
오.
조상아, 조상아.
<laughs>
조상아라고.
그 오빠가 명함을 가져왔어요.
네.
저희 선배가 갖다 주라 했는데 리포터 그 오디션을 보러 오라고 저한테.
또 술을 썼네.
근데 저는 이제 어린 마음에 제가 안 가면 기다릴까 봐 문자로 그 번호에다가 죄송합니다, 못 갈 것 같아요. 어떻게 무슨 일이 생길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무서워서 <laughs> 아, 이미지가 사실 막 저는 잭슨황을 안 좋아했어서 저는 화산고 팬이었거든요.
<laughs> 무슨 일이 생길지도 모르고. 오?
저 김기욱 오빠 팬이었어요. 김기욱 오빠. <laughs> 막 약간 막 이렇게 옷 벗고 막 이런 게 좀 약간 지저분해 보였잖아요.
야.
막 무서워서 아무튼 못 갈 것 같아요 라고 했는데 그 번호를 이제 제 거를 잡은 거죠.
야. 아. 그때 딱 이제 걸렸다, 레이더에 걸렸다 딱 느낌이
네.
네네.
왔습니까?
그래서 친해졌어요 그때.
근데 지금 잭슨황을 안 줘야 됐다라는 말에 조금 저도 상처가
내
자,
돼요. 네.
옛날부터 얘기했잖아요.
어떻게
저도 사실 이디야보다는 민들레 영토 쪽을.
그러다가 와, 이 사람은 진짜 괜찮다. 언제 탁 사귀게 된 겁니까?
자, 피디님 여기 음악 좀 깔아주세요. 좀 감미롭게.
네. 연남 갱스타 폭격기로 딱 깔아줘. <laughs>
아, 피아노로 좀 깔아주세요.
다른 개그맨 오빠들은 뭔가 막 나한테 관심이 있고 막 이런 것 같은데 진짜 관심이 없어 보이고, 근데 또 가게에 와서 이렇게 하는 거 보면 진짜 관심이 있는 것 같고 약간 저를 들었다 놨다 했어요.
오. 들었다 놨다.
이런 남자가 처음이었어요.
오. 오.
이거 찐입니다. 왜냐면 개그계에 이제 2대 스크루지가 있어요.
그렇네. 아, 누구죠?
그게 이제 황영진, 박충수입니다.
아, 충수 오빠.
커피를 안 사 먹어요.
안 사 먹어요.
아.
예, 예, 예.
여기서 커피를 사 먹었다는 것 자체가 마음이 100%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근데 맞아요. 지금도 카페 가는 거 돈 아까워하거든요.
네.
근데 매일 와서 한 잔도 아니에요. 후배들도 와서 막 사주고.
말이 안 돼요.
그때 당시에 복숭아 아이스티 먹었다 그랬죠.
네.
원래는 설탕 한 스푼 먹고 물 한 잔 먹고 이렇게.
아, 대박.
네.
부정 안 하겠습니다.
그래서
네.
예. 부정 안 할게요. 맞아요. 네.
아니면 이디야 하시기 전에 원래는 다른 커피숍 가서 물 받아가지고 시럽만 몇 잔 쭉쭉 짠 다음에 그거 이렇게 마시고
맞아요, 맞아요.
아, 그랬을 것 같다.
맞아요.
집에서 복숭아 깎고 남은 이제 껍질 이렇게 넣어서 흔들어서 마시고 이랬습니다.
광수가 많이 준비했네.
아, 근데 지금은 이제 오빠가 정말 그런 사람인 걸 아니까 정말 날 좋아했었나 보다라고 아는데 그땐 모르잖아요.
그죠, 그죠, 그죠.
아.
그래서 말을 자꾸 들었다 놨다 하고 안 오면 생각나고 어느 날은 막 며칠 안 오다가 또 와요. 그럼 나도 모르게 기다리고 있는 거야.
오!
근데 좋아한단 말을 안 하다가 제가 이제 궁금해할 때쯤에 고백을 하더라고요.
와.
사실 이제 어렸을 때 사귀니까 결혼 생각은 안 했는데 한 100일 조금 안 됐나?
예.
울었어요, 제 앞에서.
오!
뭐야,
야.
<laughs> 기억 안 나지?
울었다고? 어떻게 울어?
아니 이제 저도 지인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
내가 울었다고?
남사친들도 있고 남사친들한테 문자 오거나 이러면은 나는 너를 위해 모든 여자 번호를 다 지웠는데 뻥까 완전 다 지웠대.
예. 오.
여자 되게 많았는데 근데 저한테 그것 때문에 우는 거예요.
<laughs> 외장하드에 다 저장돼 있을 겁니다.
네.
그니까요.
예.
그래서 저 진짜 그때 싹 다 지웠거든요, 남자 번호를.
오.
그리고 아, 난 이 남자랑 결혼해야겠다. 나를 위해 저렇게 울고 날 진심으로 사랑하는데 등을 이렇게 돌리고 울었어요, 진짜.
너무, 너무 사랑했어요.
등을 돌렸다라는 거에 약간 의심이 되는데.
이상한데.
너무 진심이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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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만날 때 이 남자가 좀 짠돌이구나 그런 걸 못 느꼈습니까?
그거는 사귈 때부터 바로 알았어서.
자, 데이트 같은 거로 <laughs> 어떻게 합니까?
어떻게 했어요?
짠돌이들이 하는 데이트 어떻게 합니까?
걷는 거죠, 뭐. 하루에 뭐 한 3, 4만 보씩 걸으면서
진짜 많이 걸었어요. 진짜 저희 막 서강대교 여의도에서 막 홍대 걸어가고 이랬어요.
뭐 기본적으로 걷는 걸 너무 좋아했어요. 합격.
시켰잖아.
아, 시켰어요, 걸으라고.
아이.
연애할 때 뭔들 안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여성분들이 막 레스토랑이나 뭐 좀 뭐 좋은데 카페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예. 스테이크, 파스타.
뭐 그런 거.
예.
그런 데보다는 저랑 가는 뭐 무료 역사박물관 같은 거.
오.
서대문 형무소 이런데요?
뭐 서대문 형무소,
네, 첫 데이트가 거기에요.
에?
경복궁 뭐 이런 것들.
전쟁 기념관.
이런 걸 좋아하잖아.
맞아요. 많이 갔어요. 많이 갔어요, 거기.
그러면서 그런 데를 다니면서 좀 더 끈끈해졌죠.
와.
아니, 저는 박물관을 무료로 갈 수 있는지 몰랐어요. 오빠 때문에 새로운 곳을 가니까 어렸잖아요.
예.
지금이면 안 만났지.
너무 좋지.
<laughs>
21살이었잖아요. 지금이면 바로 깠지.
지금이면 안 만났다.
그죠? 그때는 어렵고 너무 재밌는 거야.
예.
근데 밥은 그래도 사줬던 것 같은데?
왜냐면 제가 아내를 좋아한다고 느낀 게 아내한테 쓰는 돈은 아깝지 않았어요.
응.
와.
막 옷도 사주고 뭐 이런 거 했는데 전혀 아깝지 않았어요.
초반에는 맞아.
그런 게.
초반에 한 그 울기 전까지는 많이 사줬어요. 그 울기 전까지는 제가 예를 들면은 어디 브랜드의 옷을 이렇게 그냥 구경하러 가서 이쁘다 하고 내려놓는데 그걸 막 계산해 오고,
사랑하니까.
아.
운동화 그 브랜드 그때 핫했던 운동화 거기 가서 사이즈 그냥 신어보고 나 내가 나중에 알바비 타면 사야지 하고 신어보는데 그걸 사오고.
사주고 사랑하니까.
그 브랜드가 어떤 브랜드입니까?
뉴발.
뉴발란스 뭐 이런 거.
아, 이분한테는 거의 에르메스입니다.
아, 그래도 10얼마에 자켓이 막 20 얼마 막 이랬는데.
그럼. 그럼요. 예. 거의 구찌예요.
네.
그런 것들이
예.
맞아요, 진짜 오빠한테는.
다. 샤넬 같은 거예요.
지금은 근처도 못 가게 하거든요.
아, 저희 지망생 때 떡볶이를 먹고
<laughs>
예.
남겼는데 너희 이거 다 먹은 거지? 하고 저희 떡볶이를 먹더라고요.
아.
음식물 쓰레기 또 버리면 안 되니까 뭐 이렇게 처리해드린 거죠.
네.
예.
아.
오. 아니 근데 근검절약하면은 나는 더 마음이 갈 것 같아요.
아, 맞아야 돼요.
예, 예, 예,
이게 잘 맞아야 돼요.
맞아요. 그런 게 좀
예. 예.
제가 옛날에 그 아내가 이제 아르바이트 할 때 나이도 어렸잖아요.
맞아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너 좀 안쓰러워서 10만 원을 이렇게 쓰라고 준 적이 있어요.
예. 예.
근데 아내가 그거를 5만 원을 저금하더라고요.
와.
근데 지금도 100만 원 주면 5만 원 저금해요.
예.
조금 바뀌었네요.
물가가 올랐잖아.
500만 원 줘도 5만 원만 저금해요.
오.
예.
그럼 궁금한 게 프로포즈 할 때는 좀 큰 선물을 줘야 되잖아요.
제가 직접 반지도 만들었죠. 금반지.
금은 확실합니까? <laughs>
금이더라고요.
설마요, 진짜. 예.
아,
아, 그것도 직접 만들어서 주고.
만들어서 주고 정말 사랑했으니까.
저도 뭐 명품백을 이때까지 만난 여성분에게 선물해주고 <laughs> 이런 적은 없습니다.
하나 있잖아요. 티파니.
아, 그건 목걸이죠.
아,
광수 씨가 약간 좀 많이 선물을 하죠, 여자분들에게. 약간 호구 <laughs> 소리 많이 듣잖아요.
한 번 그런 적이 있었어요.
많이 투자하고, 그죠?
아, 돈을 좀 벌 때는 비싼 데도 한번 데려가 보고 또 한번
오.
여자 만나려고 저 카푸어 행세도 많이 하고 벤츠 타고 막 댕기고 여자 꼬시려고 했었잖아요, 그 당시에는.
사줘보고. 아, 벤츠도 막 탔다가 포르쉐 파나메라도 막 탔다가 막
탔다가 맞아. 근데 참 안타까운 게 너무 이용만 당하고 우리
아니 뭘 또 이용을 당해요.
제대로 된 여자를 못 사귀어봐서 우리 또.
아.
자, 제가 MC입니다.
아, 예, 예. 아, 예, 예.
이거 너무 무서워. 이거 무서워.
알겠습니다. 예, 예.
본인이 지금 MC
네네. 아, 예,
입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조심해.
네네.
예.
이거 무서워, 이거.
언변이 안 되면 이런 공권력을 투입합니다.
근데 저는 그 얘기 들었거든요.
예.
예전에 그 광수가 만났던 여자친구가 교도소 생활을 했던 분이라고도 들었는데 그건 사실이에요?
예. 아니, 진짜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전과자라고 아니에요?
아니, 제가 왜 전과자를 만납니까? 봐봐요, 믿잖아요.
아니 전과자 만난 거 아니야?
아, 내가 왜 전과자를 만나요?
아니 그 여자 사기범이었는데 너 만나갖고 뭐
아니, 나는 이거 금시초문인데.
아니야?
예, 예.
왜 그래?
난 그 얘기 들은 것 같은데.
지금 약간 뚱뚱한, 뭐 예를 들어서 박규선 씨라든지
아, 너무 웃겨.
아니.
박영재 씨랑 헷갈리는 것 같은데.
그래서 나는 광수 보면서 아, 쟤 왜 저런 애랑 만날까?
그니까 그런 거 아니야?
교도소에서 있던 여자를 만났다고.
아닙니다.
아닙니까?
<laughs> 아닙니다.
혹시 기다리는 거 아니에요? 두부 출소할 때까지 기다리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 이게 여기서 뭐 짠돌이 황영진이라고 했는데 본인이 생각했을 때 나는 정상인데 사람들이 이걸 이상하게 보는 것 같다.
예.
평소에 뭐 어떻게 좀 돈을 많이 모으는 편입니까?
경악을 하는 거 있더라고요, 사람들이.
예.
그 마스크팩 있잖아요. 아내가 이제 했잖아요. 그러면 그 버리기 아깝잖아요. 촉촉한데.
예.
그럼 다시 제가 이렇게 쓰는 거.
거기서 좀 더 심한 사람이 박충수 씨가 두 번 쓰고 말려서 똥까지 닦습니다.
아!
<laughs> 휴지로 씁니다, 휴지로.
지금 듣고 할 것 같은데?
아니, 개근 때는 할 것 같아, 충수가. 진짜 할 것 같아, 충수는 할 것 같아.
그니까! 할 것 같아, 지금. 아니, 오빠도 할 것 같아.
아니, 난 안 해요, 그 정도는.
자, 그러면 짠돌이 한번 누가 진짜 짠돌이인지 한번 배틀 한번 가보자고요.
네. 네네.
좋다.
대표적으로 여기 보니까 샤워를 15초 이상 안 한다.
15초 이상 안 하죠.
아.
그냥 딱 샤워기에 물을 한 3초 틀어요.
예. 어.
1, 2, 3. 젖었어요.
어.
그 젖은 상태에서 샴푸하고
어.
맞아.
비누하고 다 하고
예.
세수하고.
그리고 마지막 12초로 헹구는 거죠.
박충수 씨는 장마가 올 때.
아.
근데 저는 그렇게 그지처럼 살고 싶진 않아요.
대단하다.
박충수는 너무 그지처럼 살고 저는 그렇게까지는 아니에요.
어. 아, 여기는 돈을 잘 버는데 근검절약을 하는 느낌이죠.
예.
여기 보면 어마어마합니다. 이거 화장실에서 휴지를 아끼기 위해 비데를 사용하고 마를 때까지 가만히 앉아있다.
예. 옥상에 올라가서 햇빛에 쬐다.
아, 이거
<laughs>
아니 진짜입니까?
그래. 아니 이거는 왜 그랬냐면 비데가 옵션으로 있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비데를 사용하다가 이제 휴지를 닦죠.
예. 예.
닦는데 한 한 달 동안 닦아봤는데 아무것도 묻지를 않는 거야.
아하.
이 휴지가 너무 아까운 거야.
아하. 그렇죠, 그렇죠.
아니 너무 아깝잖아요. 닦을 때마다 한 번씩 확인하잖아요 우리가.
그렇죠.
근데 너무 묻지가 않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너무 깔끔하게 뚝 쌌을 때가 있어요.
예.
하나도 안 묻고 뚝 떨어졌을 때 그런 기분 있잖아요.
그때는 물조차도 안 쓴다.
아니죠.
아.
와.
아, 최악.
아, 근데 물은 사용해야죠.
어.
그러다가 이제 아 이거는 뭐 안 닦아도 되겠다.
어.
그런 감들이 왔을 때 안 닦죠. 예.
어.
물이 있으니까.
근데 여기 보니까 우유와 물을 <laughs> 섞어 먹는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희석 맛있어요.
무슨 말이에요?
희석 맛있어요. 예. 우리가 그 양주 먹을 때 얼음하고 희석해서 먹잖아요.
예, 예. <laughs> 아, 어.
그것처럼 우유도 물에 이렇게 다 희석하면 맛있어요.
어.
예, 똑같습니다.
아니, 그렇게 먹는 이유는 양을 늘리려고.
우유 맛이 나요. 우유 값이 폭등했잖아요.
오래 먹기 위해서.
양을 좀
어.
오래 먹으려고.
늘릴 수도 있고. 예.
야, 이거 엄청난 팬티를 20년 정도 입는다.
아 진짜 똑같아요, 진짜로.
연애할 때 입었던 거를 그대로 입어서 제가 너무 화가 나서 찢어버리고 새로 사줬어요.
네.
너무 거기가 비치고 막 똥꼬 부분이 너무 다 사가 있어요. <laughs> 그리고 고모들이 막
아니 그러면 시스룩처럼 더 야하고 좋지 않습니까? <laughs>
아, 찢었어요?
네, 다 찢어버리고 새로 바꿔줬어요.
네네네.
그랬더니 제가 안 찢은 몇 개만 입고 새 거는 다시 이렇게 넣어놓은 거예요.
와.
나중에 입으려고.
왜냐하면 팬티는 사실 우리 아내만 보기 때문에 뭐 굳이 내가 뭐 속옷을 뭐 잘 입고 다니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이제 뭐 속옷에 빵꾸 나거나 양말에 빵꾸 나도 그거 입고 다닙니다.
그래요.
아, 그래요?
예, 예, 예.
예.
더 시원합니다. 방구 낄 때 소리도 그냥 바로 빵빵 나고.
아, 그래서 소리가 이렇게 크구나.
네. 충수는 안 입는다는 얘기도.
박충수 씨는 미숫가루를 먹으려고 미세먼지가 많이 있는 날 막 이렇게 먼지를 모으더라고요.
아, 우리 충수.
아니, 그거 죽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니까.
예.
그리고 갈치를 먹는 이유가 빗이 하나 부러졌더라고요. 그래서 갈치뼈로 이제 머리도 빗고.
아.
아, 이건 좀 욕심 냈네, 우리. 광수가 욕심이 좀 냈네.
자, 분석하지 않습니다.
아, 알겠어요.
<laughs> 무서워, 이거.
아니 그래가지고 뭐 예를 들어서 못 살면은 솔직히 잘못된 건데 한강뷰가 보이는 아파트에 지금 살고 있다.
사실 절약했던 이유 하나가 잘 살기 위해서, 우리 가족들 잘 해주기 위해서 모은 거기 때문에 저는 지금 뭐 제 절약을 너무 좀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은행 이자로 뭐 몇천만 원씩 받는다.
아, 그거는 팩트인데,
아니 얼마를 넣길래 한 달에 1,000만 원씩 받습니까?
아니 이제 연 몇천만 원씩 받는데 그걸 또 재산을 공개할 수는 없고. 예.
<laughs> 아니 이게 진짜 알부자고 구독자가 더 빠져도 되겠네요.
아니, 그건 안 돼요. <laughs> 그건 안 돼요.
<laughs> 근데 저는 이 마음이 어떤 마음인지 압니다. 내가 비싼 걸 사고 허세를 부렸을 때 행복한 게 아니라 뭔가 아꼈을 때 자기는 행복한 거예요.
맞아. 딱 그래요.
그래서 이분은 자기를 계속 채찍질하는 게 아니라 그게 행복한 거예요.
아, 맞습니다.
아닙니다.
예.
이런 비슷한 말
예.
근데 광수는 돈 많이 쓰잖아, 너한테.
얼마 전에 했는데.
많이 사치 부리고. 얘네 뭐 차 사고 막
어? 그래?
예.
뭐 많이 사더라고 막.
아, 저도 뭐 좀 크게 보여지는 거는 좀 세게 쓰고 굳이 뭐 잘 안 보여지는 거는 저도 잘 안 씁니다. <laughs> 보여지는 것만.
근데 광수는 여자친구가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저 인스타에.
AI로 만든 여자친구. <laughs>
우리 비키니 광수 씨는 돌싱도 괜찮아요? 그거는?
저는 안 되는데 저희 어머니가 이제는 돌싱까지도 문호를 열어야 된다.
예. 괜찮다.
아.
예.
애도 괜찮아요? 옵션으로?
성이 다르면 조금 그럴 수 있으니까 <laughs> 나는 박광수인데 애가 갑자기 제갈민호 이러면 좀 웃기잖아요.
그럼 박씨로?
<laughs> 자, 알겠습니다. 아무튼 뭐 검증 다 끝냈고 아파트도 최도 몇십억 하는 거 있고 한 달에 몇천만 원 들어오는 것도 있으니까 구독자분들 이탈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아이, 무슨 얘기 하시는 거예요?
<laughs>
안 돼요.
아, 예. 저희가 지금 여기서 조금 우리 구독자분들이 저희 쪽 넘어오셔서 구독을 해주신다면 너무 감사드리고, 만약에 저희가 이제 20만이 된다.
예. 예.
그럼 제가 광수 씨 소개팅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 본인 채널에서 제작할 것 같은데.
아니야, 여기서 뭐 하든지 어떻게 하든지 투입해서 소개팅해서 만나는 거 한번 주선해 보겠습니다.
<laughs> 예. 아.
콜! 콜, 콜.
예.
옛날에 섹시 댄스 번호 땄던 사람들 다 나오겠네.
야.